오늘은 주님의 부활을 함께 기뻐하는 부활주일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하듯이 서양에서는 Happy Easter 그렇게 인사합니다. 옆에 분들하고 한번 인사해 보시죠. Happy Easter. 예, 복된 부활절입니다. 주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의 과거의 모든 죄가 사함을 받고 죄된 생활과 결별하게 된 것처럼 주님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 안에서 살게 됩니다. 부활절에 주님의 부활의 능력과 그 권능과 축복이 우리의 삶 속에 생명으로 역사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20장이 딱 끝나고 새롭게 시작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요한복음 20장을 보시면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믿고 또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그렇게 되어 있어요. 예수님 부활하신 내용도 20장에 이미 다 나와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에게 새벽에 주님께서 나타나신 사건, 그리고 열 제자에게 예수님께서 나타나신 사건, 그리고 믿음이 없어서 나는 주님의 그 못자국 난 손과 옆구리에 손을 넣어보기 전에는 못 믿겠다고 하는 도마에게도 나타나셔서 도마야, 보고 믿는 자가 되지 말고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이 있다. 왜 그랬느냐? 그런 이야기까지 다 나왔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사람이 되신 성육신부터 시작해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한 1장부터 시작해서 20장까지 예수님의 모든 사역과 권능과 역사와 십자가와 심지어 부활까지, 그리고 부활하신 것을 제자들에게 나타내심까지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또 왜 갑자기 21장에 나왔을까? 상당히 우리가 여러 가지로 의문을 가지게 되고 생각할 만한 그런 본문입니다. 핵심만 말씀하면 이것은 주님의 부활이 우리의 것이 되고 주님의 부활의 능력이 우리 것이 되려면 우리가 주님께서 하신 일을 아는 것으로 혹은 경험하는 것으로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자 하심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은 3년 반 동안 예수님에게서 모든 가르침을 받았고 기적을 보았고 심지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는 것도 보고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것도 보았습니다. 이제는 제자들이 생각하기를 주님에 대한 모든 걸 알았으니까 우리는 이제 주님의 제자로서 하산할 때가 되지 않았는가. 그런데 주님의 마지막 명령은 너희가 이제 하산해서 알아서 해라 하는 것이 아닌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의 마지막 명령은 무엇입니까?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라. 그래놓고는 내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겠다. 좀 다르잖아요? 이제는 나는 더 이상 너희 가르칠 게 없으니까 너희들이 알아서 해라, 그렇게 하지 않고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 이게 무엇이냐? 이것은 우리가 아무리 주님의 가르침을 다 배우고 그분의 능력을 경험한다 하더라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지 않으면 그것은 아무런 소용이 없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능력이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내 것이 아니고 내가 예수와 함께 있을 때 예수님의 능력을 내가 사용하고 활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걸 잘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왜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이 갈릴리에 갔을까요? 그것은 부활하신 주님이 천사를 통해서 내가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갈 테니까 갈릴리에 가서 나를 만나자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갈릴리로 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아직 안 나타나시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약속했는데 약속한 것이 나타나지 않을 때 어떻게 됩니까? 사도행전 1장은 기다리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렇게 했는데 베드로가 기다리다 보니까 힘들고 지겨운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야, 우리 고기나 잡으러 갈까 그렇게 한 거예요. 왜요? 이들의 직업이 어부였기 때문에. 또 오랜만에 고향 갈릴리 오니까 갈릴리 호수에 그 물고기 잡을 생각이 났어요. 그냥 기다리기 지겨우니까 고기나 한번 잡아보자 하고는 고기 잡으러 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밤에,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다 그렇게 돼 있어요. 3절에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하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라. 아주 특이한 경우입니다. 물론 요즘 같은 데는 밤새도록 고기 못 잡는 것도 이해가 돼요. 워낙 어족 자원이 황폐해졌으니까. 그러나 예수님 당시만 해도 지금부터 2000년 전인데 얼마나 물고기가 많겠어요. 저는 이스라엘에 여러 번 갔었는데 갈릴리 호수에도 몇 번 갔습니다. 가보니까 진짜 물고기가 많더라고. 그 바닷가에 그 데크를 만들어 놓은 그 식당에서 식사를 한번 했는데 그 음식 부스러기를 딱 던지니까 물고기들이 얼마나 많이 몰려드는지, 그야말로 물반 고기반이에요. 작은 고기도 아니고 이만한 접시만한 그런 고기들이 가득가득 있어요. 제가 한 번은 그 갈릴리 호수에 가서 나는 수영을 꼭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래서 새벽에 혼자 일어나서 몰래 호텔에서 새벽에 가서 제가 수영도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 그런데 얼마나 놀란지 몰라요. 물에 뛰어들어갔는데 갑자기 뭐가 내 발을 탁 치는 거야. 그 물고기가 너무 많으니까 그냥 발에 막 닿이더라고. 나중에 물으니까 요즘 갈릴리 호수에 메기가 많다고. 메기가 여러분 이만한 거예요. 야, 진짜. <laughs> 왜냐하면 메기를 안 먹기 때문에 그냥 그 제 위에서 얼마나 놀란지 모릅니다. 어쨌든 물고기가 너무너무 많은 곳이고 지금부터 2000년 전이니까 더 많았을 것이고 보통 사람들이 아니고 전문가들이에요. 어부하던 사람 아닙니까? 혼자 아니고 7명이 같이 갖고 낚시도 아니고 배로 그물을 던졌어요. 많이 잡는 게 정상입니다. 뭐 아마추어들이야 큰 소리 치지만 못 잡는 경우 있잖아요. 그렇죠? 뭐 저희 교회 부목사님 중에 한 분도 자기 고기 잘 잡는다고 그렇게 큰 소리를 쳐가지고 누군지 아시는 분 아십니다. 그런데 뭐 그냥 못 잡아가지고, 그죠? 여러 번 여러 번 실패하고, 지난번에는 우리가 어디 갔냐면은 그 안면도에 교역자 수련회 갔을 때는 아예 그냥 가두리 양식장이라고 바다에다가 거기서 잡았어요. <laughs> 거기는 뭐 제가 제일 많이 잡았어요. 근데 안 잡히니까 나중에 주인이 미안하든지 그냥 그물 이만한 걸로 물고기 넣어주더라고. 그걸 누가 못 잡겠어요. 그런데 이 프로들입니다. 프로들. 자기들이 다 알아요. 그런데 밤새도록 잡았는데 몇 마리 못 잡았다. 이해됩니다. 아니 많이 잡힌 날도 있고 작게 잡힌 날도 있으니까. 그런데 한 마리도 못 잡았다. 이것은 이해가 잘 되지 않죠. 왜 한 마리도 못 잡았겠어요? 왜 한 마리 못 잡았겠습니까? 하나님이 개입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날 밤에 한 마리도 못 잡도록 개입하신 거예요. 밤새도록 잡았는데 그물 던지는 데마다 물고기 보면 하나님 미리 피하란 거야. 물고기 피하니까 잡히겠습니까? 밤새도록 못 잡았는데 예수님께서 뭐라 하십니까? 아침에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라. 딱 던지니까 한 번 그물질에 153마리가 잡혔어요. 왜 그렇습니까? 주님께서 그 자리에 모아놓은 거예요, 물고기를. 그러니까 그게 잡히는 거예요. 여러분, 물고기 잡는 것도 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딱 물고기가 모여있는 자리에 그물 던지면 그물 한 번에 끝나버리는 거예요. 물고기 없는 곳에 아무리 그물 던져도 한 마리도 못 잡죠. 제가 이름은 이제 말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설교 시간에 실수를 자꾸 이름 말했어. 제 제자 중에 하나가 몽고 선교사로 가 있는데 이 친구가 한때는 좀 말썽꾸러기였어요. 그래서 결혼하고 나서도 그냥 혼자서 저기 추자도에 가서 낚시 가이드를 3년간 했어요. 그러니까 뭐 제가 낚시 가이드 했으니까 야, 너 바다 낚시 잘하겠네. 아, 목사님 제가 잘합니다. 근데 어떻게 하면 많이 잡나 하니까 너무너무 재밌는 말 했어요. 목이 좋아야 잘 잡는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 추자도에서 물고기 제일 잘 잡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누구냐 하면은 추자도 교회 목사님이래요. <laughs> 그죠? 아니 그럼 뭐 교회 목사님이 무슨 낚시를 잘하냐 이러니까, 아, 제가 낚시 가이드인데 따라갈 수가 없대. 왜? 포인트를 기가 막히게 아신다는 거예요. 그럼 무슨 어떻게 하냐 하니까 그 교회 해녀들이, 여러분, 해녀들이 조개 잡으러 갔다가 보고 물고기 많이 모이는 데만 목사님한테 가르쳐주는 거야. 그러니까 뭐 그 목사님이 딱 던졌다 하면 잡힌다는 거야. 한 번은 빨래판만한 고기를 잡아왔는데 자기가 그때는 낙심해서 신앙생활 안 할 때예요. 교회 안 나갈 때인데, 아, 목사님 빨래판만한 고기를 잡아오더라는 거야. 너무 부러워가지고 목사님 그 물고기 저 주면 제가 이제 다음 주부터 교회 나가겠다 그랬어요. 안 주더랍니다. <laughs> 아직도 목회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아, 그 낚시한 사람들 그렇게 주기 싫어하는가 봐. 아, 자기 잡은 거라고 안 주시더래요. 그래서 자기가 막 그래 욕을 하면서, 아, 목사님이 말이야 교인 하나가 예수 믿겠다는데도 안 준다 하면서 뭐 그런 얘기 하더라고. 근데 그때 그 말하는 게 물고기가 모이는 곳에 그물을 던져야지 물고기 없는 곳에 밤새도록 그물을 던져봤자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런데 어부들이 모르겠습니까? 갈릴리 바다 밑속을 잘 안다. 수십 년 동안 여기서 고기 잡았다. 혼자 갔습니까? 7명이나 갔어요. 어부 7명이 배를 대절해서 밤새도록 그물질했는데 한 마리도 안 잡혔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안 잡히게 한 거예요. 하나님이 안 잡히게 한 거예요. 여러분, 이걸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일이 안 돼도 너무 안 될 때, 안 돼도 너무 안 돼. 왜 이럴까? 혹시 하나님께서 내게 무슨 가르침을 주는 것이 아닌가? 여러분, 그것을 보는 눈이 열리게 되길 바랍니다. 전에 제가 가르쳤던 그 교인 가운데 하나는, 나는 그 사람 돈 못 버는 게 이상한 사람이야. 기술도 좋고 너무너무 잘해. 근데 하는 것마다 안 되는 거야. 처음에는 제가 시기를 잘못 만났나, 참 운이 안 좋았나, 뭐 별의별 생각을 다 했어요. 그런데 교인들의 영적인 상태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목사에게 좀 보여주는 게 있거든요. 저 계속 기도해보니까 나중에는 다 깨달음이 오는데 영적인 문제가 있어요. 하나님하고 풀리지 않은 게 있으니까 하나님이 안 풀어주는 거야. 그걸 모르니까 자기 딴에는 아무리 수고하는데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손가락, 하나님의 손길을 보는 눈이 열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기 그물 던지면 고기들 보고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그럼 저기 가 있고, 이쪽에 던지면 저리 가, 저리 가면 저리 가고. 잡히겠습니까? 안 잡히는 거지. 안 잡히는 거죠. 왜 안 잡힙니까? 예수님 만났기 때문에 안 잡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만나면 좋은 일만 있는 줄 아십니까? 예수 만나면 골치 아픈 일도 있습니다. 왜? 하나님 마음에 안 들면 하나님이 안 잡히게 하는 거야. 여기 던지면 여기 안 잡히고 저기 던지면 안 잡히고, 왜 그럴까? 하나님이 안 잡히는 쪽으로 자꾸 몰고 가니까. 베드로는 전에 물고기 잘 잡다가 예수님 만났어. 내가 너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주님 따라 나서서 3년 반 동안 주님 따라다녔어요. 이제 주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그런데 그 부활하신 주님이 뭐라냐면, 갈릴리로 가서 나를 기다리라. 거기서 만날 것이다. 그런데 기다리는 중에 주님은 안 오고, 그러니까 고기 잡으러 간 거예요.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왜 못 잡습니까? 지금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는데 그걸 하지 아니하고 다른 것을 하면 아무리 해봤자 헛수고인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예수님께서 말하는 거예요. 이제 너희는 끝난 거예요. 왜? 예수 믿었기 때문에. 예수 믿으면 하나님이 내 인생 전체를 책임지고 내 갈 길을 인도하시는데, 하나님 가는 방향하고 반대로 가면 아무리 힘써봤자 아무리 용서받자 안 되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 오시고 사람 낚는 어부도 못 돼. 왜 안 됩니까? 자기 힘으로 어부가 되는 게 아닙니다. 사람 낚는 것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이 승천하시면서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다리라, 그렇게 말했어요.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주님이 임재하셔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게 없는 상황에서는 해도 안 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되니까, 안 오시니까. 다시 옛날에 하던 것 한번 해보려고 물고기 잡으러 갔어. 되느냐? 예수 믿기 전에는 잘 되는데 예수 믿고 나서는 전에 잘 되던 것도 안 돼, 이제. 여러분 이거 예수 잘못 믿은 거 이제. 예수 믿어서 큰일 난 거예요. 전에는 여러분이 수고하고 애쓰고 세상 방식으로 하면 돼요. 그런데 내가 예수님 만나고 예수 믿고 나면 그 다음에는 주님이 기뻐하는 방식으로 안 하면 될 일도 안 되는 거예요. 골치 아프죠, 여러분? 아이고 큰일 났네. 나 그런 줄 모르고 예수 믿었네. 등록 취소합니다. 뭐 여러분 그래봤자 이미 끝난 거예요. 뭐 주님이 이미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널 놓치지 않겠다. 볼건 자고 있기 때문에. 그럼 방법은 뭐냐? 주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그 물고기 안 잡는다고 그걸 보여주기 위한 거 아니에요. 한 방에 다 잡았어. 한 방에. 어떻게 합니까? 좀 잡았냐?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그래? 오른편에 한번 그물 던져봐라. 오른편에. 딱 던지니까 153마리라. 여러분 뭐 손바닥 많은 거 생각하지 마시고 빨래판 많은 거 생각해 보세요. 빨래판 많은 거. 참치 한 마리에 뭐 5천만 원 하고 1억도 한다던데 153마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한 방에 다 잡는 거예요. 여러분 물고기라는 게 제가 지난번에 그 고성이라고 하는 그 경남 중부노회 통영시찰 고성에 집회를 했는데 거기 가면 최항모 목사님이라고 삼산교회에 있어요. 거기 시골교회인데 예배당이 뭐 끝내주게 잘 지났어. 그래서 제가 야 무슨 시골교회 이렇게 잘 지었나니까 그 목사님은 시골 계셔도 전국에 있는 그 미자립교회 무슨 농어촌교회 목사님들 불러다가 훈련도 시키고 막 식사도 대접하고 이래요. 그래서 제가 야 근데 시골교회 예배당 치고 너무 잘 지었다니까 그 알고 보니까 그 SFC 위원장 아버지가 장로님인데 제가 그 SFC 수양에 갔거든요. 그 위원장 아버지 장로님이 그 예배당 짓는다고 멸치 어장이 두 개 있어요. 멸치 어장 아시죠? 멸치 어장이 하나에 수억씩 한대요. 지금은 10억 하는지 모르겠어요. 멸치 어장이 두 개 있는데 그 두 개 중에 하나를 팔아서 그걸 예배당을 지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멸치 어장이 두 개 있는데 하나는 멸치 좀 많이 들어오고 하나는 적게 들어오는데 그건 왜 그런지 몰라. 똑같은 어장인데 하나는 많이 들어오고 하나는 적게 들어오는데 이제 팔 때는 자기 마음에 드는 거 팔 수는 없잖아요. 사는 사람 보고 둘 중에 아무거나 고르세요 하니까 어느 걸 고르겠어요? 멸치 많이 들어온 거 고르지 않겠어요? 그래서 멸치 많이 들어온 어장 팔고 뭐 작게 들어온 어장 하나만 남은 거야. 그걸 팔아서 예배당 지었대. 근데 그 다음에부터 어떤 일이 났냐? 그 덜 잡히던 멸치 어장에 두 배씩 들어온대. 그러니까 이분 장로님이 아니 그냥 괜히 어장 두 개 물고기 잡을 필요 없고 하나만 잡아도 두 배가 들어오는 거야. 그죠? 소득은 똑같고 기름값만 덜 드는 거야. 할렐루야. 여러분, 이게 하나님이 신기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왕 하나님 주시는데 괜히 밤새도록 한 마리 못 잡고 그냥 밤새도록 노젓고 죽을 고생하다 새벽에 와서 한 번 더 던지니까 다 잡힌 거예요. 만약에 주님하고 밤새도록 실컷 자고 놀다가 아침에 한번 가볼까? 여기 한번 던져라. 그랬으면 한 방에 끝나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게 주님 이걸 가르친 거예요. 너 혼자 연락에 수고해봐라 잡히는가. 왜? 예수 믿기 때문에. 주님께서 부르셨기 때문에. 부활하신 주님께서 보여주는 것은 예수 믿는다는 것은, 예수 믿는 것은 1번 예수님 성육신, 2번 세례받고 우리 위해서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런 거 다 아는 거 아무 소용없어요. 신학자들 가운데, 성경 박사 가운데 믿음 없는 사람 얼마나 많은지 몰라. 그걸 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그 모든 지식과 경험이 있다 하더라도 지금 예수께서 나와 함께 하지 않으면 그분의 축복과 영광과 은혜가 여러분의 것이 아닌 줄 아시길 바랍니다. 모든 좋은 복은 누구에게서 오느냐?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거예요. 속지 말라. 각양 좋은 은사와 선물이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온다. 그렇게 돼 있어요. 제가 영국에서 공부할 때 그 우리 선생님 중에 한 분이 세계적인 부흥사예요. 그분은 뭐 손만 대면 낫고 막 날아가고 막 이런 분이에요. 저는 참 고신교단 목사니까 저 사람 참 이상하다. 어떻게 저런 일 하나 그랬는데 그 나중에 제가 얼마나 큰 은혜를 받는지 이분이 그 선생님 그 은사는 어떻게 하면 받느냐고 이러니까 대뜸 하는 말이 이렇게 말해요. 왜 은사를 사모하느냐 하면서. 왜 은사를 사모하느냐 하면서. 은사를 사모하지 말고 주님을 사모하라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왜? 주님 안에 모든 게 다 있기 때문에. 예수 안에 다 있는 거예요. 주 안에 기쁨 있고 주 안에 은혜 있고 주 안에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과 함께 있으면 주님과 함께 모든 좋은 것을 누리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3년간 요한복음 1장부터 20장까지 다 공부하고 다 알아봤자 예수님 없이 하는 것은 말짱 헛것이라고 말이에요. 밤새도록 고기 잡아봤자 빈 그물만 건지는 수고를 하게 된다고 말이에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예수님과 함께 주님이 시키는 대로 오른쪽에 던지라면 오른쪽에 던지고 깊은 데로 던지라면 깊은 데 던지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이미 거기다 몰아다 놓은 거예요, 고기를. 그리고 던지면 잡히는 거예요. 한 번만 던지면 될 것 같다가 밤새도록 던지다 던지다 안 돼. 우린 주로 그렇게 해요. 낭패와 실망당한 뒤에 예수께로 옵니다. 낭패와 실망당할 게 뭐 있어? 주님이 기다리라면 기다리고 노는 거야. 저는 뭐 다른 세계는 모르지만 목회라니까. 아니 목사님들 가운데 뭐 목회 잘하고 싶지 않은 목사가 누가 있겠어요? 교회 성장 안 시키고 싶은 목사가 누가 있어요? 다 안 되는 거예요. 왜? 그냥 주님한테 물어보도 안 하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이거 했다 저거 했다 다 실컷하게 안 되는 거예요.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손 들고 와서 천부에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그래 이제 손 들었나? 어 그래 이제부터 좀 가만히 있어봐라. 내가 알아서 할게.
그럼 주님이 하셔야 주님 영광이 돌아가고, 제가 깨달은 것은 항상 주님을 앞세우면 주님은 자기 영광을 빼앗기지 않고 자기 이름을 높이는 분이기 때문에 주님의 이름으로 하니까 주님이 자기 영광을 위해서 하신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이 오른쪽에 던지라 했는데 한 마리도 안 잡히면 어떻게 되겠어요? 예수님이 얼마나 창피하겠어요? 하나님 영광이 어떻게 안 드러나겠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시킨 대로 하니까 한 번 그물질에 153마리 잡혔는데 그것도 모르고 밤새도록 그물, 또 헛방, 또 헛방. 왜 헛방인지도 몰라. 여러분 인생 살아가다가 예수 안 믿는 사람이면 세상 법칙대로 경기가 안 좋아서, 예수 안 믿는 사람이면 내가 운이 나빠서, 자본이 모자라서 별의별 핑계가 다 있고 그게 맞는 말이지만 예수 믿는 사람이라 그 말이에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라면 이게 장난이 아니구나. 이게 무슨 일이 있구나. 내가 주님과 함께 하자면 내 멋대로 하는구나 지금. 주님과 함께하면 빈 그물도 오히려 복이 되고, 주님과 함께하면 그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이요 생명이요 축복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걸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떠나서 밤새도록 그물질어 소용없고 예수 떠나서 사람 낚는 어부도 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주님과 함께하고 주님이 그 아침에 오셔서 뭘 합니까? 고기를 불을 피워놓고 떡을 구우시고, 야, 너 저기 고기 잡은 게 있나 몇 마리 가져오라. 그것도 주님 준 건데. 그러니까 가져왔습니다. 이게 같이 식사, 식탁의 교제죠. 예수님께서 12제자를 부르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에 12를 부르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주님이 부르시는 주님의 식탁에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전에 말했잖아요. 식사 기도만 잘해도 믿음이 잘 성장한다. 그 식사 기도 그냥 식사 기도 아니에요. 식사할 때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내가 먹고 예수께서 내게 주신 것을 내가 먹는다고. 하루에 3번만 주님 잘 찾아도 주님 오늘도 내가 주님 은혜로 먹고 삽니다. 물론 나도 세상에서 사업한다면 해본 사람이고 장사한다면 해본 사람이고 나도 경험 많지만, 그러나 다시 한번 깨닫는 것은 주님이 지금이라도 나와 함께 하지 않으시면 내 실력이나 경험이나 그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그런 믿음과 은혜 가운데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애찬에 불러놓은 거예요. 그리고 같이 식사하자. 왜? 주님 우리 함께 하시길 바라기 때문에. 예수님 보고 하나님 아버지 한번 보여달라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날 봐라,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 그렇게 말했어요. 왜? 예수 안에 하나님 계시고 하나님 안에 예수님 계시기 때문에. 그게 삼위일체의 신비 아닙니까? 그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우리 함께 계시는데 떠나가 버렸어. 가면서 말 하십니까? 딴 말 하지 않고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게 무슨 말입니까? 가면서 하신 말, 가면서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러면서 가버렸어. 그게 무슨 뜻입니까? 내가 가야 성령을 보내겠다.
여러분, 성령 안에 예수님께서 계시고 예수 안에 성령이 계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예수님과 함께 있느냐? 그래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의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성령을 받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면 그것이 무엇이냐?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이요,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왜 새벽에 찾아오십니까? 나 없이 그렇게 수고하니 힘들지 않느냐? 우리가 낭패당하고 실망당할 때 부활하신 주님은 항상 그 자리에 오셔서 다시 한번 옛날의 은혜를 회복시켜 주는 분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베드로가 옛날에도 물고기 못 잡은 적 있어요. 밤새도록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그때도 주님이 처음 나타나셔서 물고기 좀 잡았느냐? 못 잡았습니다. 그러냐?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한번 내려보아라. 선생님, 내가 밤새도록 수고를 했어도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립니다. 탁 내리니까 배에 그물에 가득 찼는데 그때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처음 예수님 만났어요. 이제부터는 내가 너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그 옛날의 은혜의 순간을 다시 한번 회복시켜주는 것입니다. 그때만 예수님 때문에 네가 고기 잡을 수 있고 그때만 네 인생의 목적이 생기는 게 아니라 지금도 지금도 예수와 함께하고 예수님 시키는 대로 해야 된다. 여러분, 이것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오래 예수 믿었기 때문에 나는 무슨 제가 목사 된 지 20수년이 되고 전도사부터 사역한 거 따지면 30년이 넘고 평생 성경을 연구하고 그냥 설교를 7,000편 8,000편 해봤고 그러니까 그냥 뭐 강단에 올라가면 입만 열면 설교가 나온다. 거짓말입니다. 착각이에요. 언제라도 주님이 날 붙들지 아니하시면 그야말로 비참한 자리에 갈 수 있는 거예요. 삼손이 얼마나 힘이 셉니까? 그 힘으로 누구도 자기를 못 꺾을 줄 알았지. 블레셋이 자기 눈을 뺄 줄 어떻게 알았어요? 자기가 그 소처럼 짐승처럼 그 연자맷돌을 돌리는 그 일을 할 줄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왜 그렇게 됐습니까? 머리가 딱 깎이고 나니까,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떠나니까 그 힘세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비참한 자리에 갑니다. 왜요? 하나님의 종이기 때문에 그런 줄 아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 함께 하시려고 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떠나면 그 순간에 끝나는 줄 알아야 됩니다. 오래 예수 믿은 거 아무 소용없습니다. 주님과 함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주님 떠나면 오래 예수 믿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밤새도록 물고기 잡아봐도 빈 그물만 올린다. 그걸 모르니까 그래서 교회에서 내가 무슨 평생 예수 믿은 것, 수고한 것, 바울은 내가 뒤에 있는 것은 다 잊어버리고 오직 한 가지 푯대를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만 붙들려고 한다. 그것이 깨달은 바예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부활의 권능과 그의 고난을 참회함을 알려하여 다시 한번 주님의 부활의 권능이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역사합니까? 주님과 함께 있으면 돼요.
주님의 모든 축복이 여러분 삶 가운데 넘쳐나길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주 안에 모든 부귀와 부요와 축복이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뭐 오래 믿은 거 경험 이런 거 따지지 말고 나는 어찌하든지 주님한테 꼭 붙어 있어야 되겠다. 예수만 붙들어야 되겠다. 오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나를 떠나지 마시고. 다윗이 깨달은 건 뭡니까? 주의 성령을 내게서 떠나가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성신을 내게서 거두지 마옵소서. 다윗이 알았어. 그거 떠나면 끝나는 줄 안 거예요. 내가 망명을 해도 괜찮고 사울에게 쫓겨도 괜찮습니다. 그런 어떤 순간이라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도 괜찮습니다. 왜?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러나 주님 떠나면 끝나는 거예요. 그걸 보여준 겁니다. 복음서를 20장까지 다 기록하고 마지막에 아참, 내가 하나 더 말하는데, 이렇게 은혜를 받고 경험하고 다 했어도 주님 없이 물고기 잡으러 갔다가 창피만 당하고 밤새도록 빈 그물 건지고 왔을 때 주님이 새벽에 다시 말씀하시기를 이런 일이 있었다. 여러분, 2013년도 아무쪼록 말씀과 기도 가운데 늘 주님과 동행하시고 우리 가운데 주의 영으로 와 계시는데 주의 성령과 동행하는 서울시민교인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